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법인영업 마스터 과정 사전학습, 예, 오늘로 열 번째 시간입니다. 아, 대한민국 중소기업 씨이오는 무엇을 고민하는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열 번째 시간으로 아버지가 운영하던 회사를 물려받으면 세금은 얼마나 내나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들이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는 그런 항목들이죠. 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이제 상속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뭐 이거 다 알고 계실 건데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내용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속세 및 증여세율에 대해서 예, 다 알고 계시죠? 예, 일억 이하는 십 퍼센트, 일억에서 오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오억에서 십억까지는 삼십 퍼센트, 십억에서 삼십억은 사십 퍼센트, 삼십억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 오십 퍼센트 세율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진공제라는 건 일일이 구간대별로 이렇게 세율을 계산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상속 재산이 팔억이다 라고 하면 팔억 곱하기 삼십 퍼센트, 팔, 삼, 이십사, 이억 사천에서 육천만 원 빼주면 예, 상속세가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우리가 이런 기초적인 내용도 이제 고객들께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반드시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러면은 어, 부모님께서 물려주시는 재산이 일억이 안 돼도 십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빼줘야 되는 금액들이 있죠. 빼줘야 되는 금액들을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괄공제, 뭐 금융재산공제, 배우자공제, 가업상속공제, 뭐 동거주택공제, 재해손실공제 이런 공제들이 있는데, 어, 누구한테나 적용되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일괄공제죠. 일괄공제. 일괄공제는 이제 오억입니다. 오억. 아, 뭐 인적공제라든지 기초공제 대신에 일괄공제를 선택하게 되는데, 요즘은 거의 대부분이 일괄공제를 선택을 하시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빼주는 금액이 오억이에요. 무조건 빼주는 거예요. 무조건 오억 빼주는 거고, 금융재산공제는 금융재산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주는 거죠. 한도 금액은 이억입니다. 그래서 금융재산이 십억 있으면 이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 금융재산이 이십억 있어도 한도 금액이 예, 이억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에서 사억 나온다고 해도 이제 이억까지만 공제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금융재산공제는 이억, 예, 이십 퍼센트, 이억 한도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우자 공제가 있죠. 배우자 공제. 법률상의 배우자가 있기만 있으면 무조건 역시 빼주는 게 배우자 공제입니다.
배우자 공제는 배우자가 상속을 포기해도 해주죠. 어, 그래서 최소 금액이 오억이에요. 최소 금액이 오억이고 최대 금액이 삼십억입니다. 삼십억. 야, 배우자 공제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 건 다른 이제 계산식이 있는데, 예, 오억에서 삼십억까지 공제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최소 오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우리가 배우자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빼주는 게 오억, 배우자가 있으면 최소 십억은 빼주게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 상속재산이 십이억이다, 십이억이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배우자가 있으면 빼주는 게 십억을 빼주고 과세표준이 이억이 되는 거죠. 이억이면 일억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천만 원이고 초과되는 일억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 이천만 원, 그래서 삼천만 원이 상속세로 부과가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객들한테 상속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어, 누가 상속세를 내느냐, 배우자가 있으면 재산이 십억이 넘어가면 상속세의 대상이 되는 거고, 배우자가 없으면 오억이 넘어가면 상속세 대상이 되는 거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상속세 내고 싶으세요? 좀 줄이고 싶으세요? 우리 고객, 모든 고객들께서 원하시는 게 상속세 줄이는 걸 원하시는 거죠. 근데 상속세 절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상속세 계산하는 공식을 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세요. 상속세 과세가액이 나옵니다. 상속재산이죠. 어, 부모님께서 물려주시는 거, 아버지가 물려주시는 재산이 상속세 과세가액입니다. 여기서 기본적으로 빼주는 게 있어요. 상속공제. 요, 요 앞장에서 말씀드렸던 예를 들어서 일괄공제라든지 배우자공제라든지 금융재산 공제 뭐 이런 것들이 상속공제에 들어가는 거고, 이걸 빼주게 되면 과세표준이 결정이 됩니다. 과세표준이 결정이 되면 세율 곱하죠. 세율이 예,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세율을 곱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산출세액이 나오고 세액공제를 해주고요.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액이 결정이 되는 거죠. 이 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요, 상속세 절세, 어떻게 하면 상속세 절세할까? 포인트는 이 상단부에서 사실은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속세 절세에 대한 얘기는 결국 어디로 귀결이 되는가 하면, 어떻게 하면 과세표준을 줄일 거냐, 얘를 줄여야지, 과세표준을 줄여야지 상속세가 절세가 되겠죠. 그러면 사-, 과세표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과세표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상속세 과세가액을 줄이든지 아니면 상속공제를 늘리든지 둘 중에 하나죠. 그래서 상속재산을 줄이든지 상속공제액을 늘리든지가 과세표준을 줄일 수 있는 두 가지 방향이란 얘기예요. 요 표를, 요거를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가 좀 더 나중에 구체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하면 상속재산을 줄일 건지, 또 어떻게 하면 상속공제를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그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속절세라는 건 이런 컨셉이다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상속은 현재 시점이 아니에요. 미래에 발생할 세금에 대해서 지금 준비하는 게 상속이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이냐? 현재 가치를 보고 미래를 판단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우리가 고객을 만나면 상속세 걱정하시는 고객이 많겠습니까? 상속세 걱정 안 하시는 고객이 많겠습니까? 걱정 안 하시는 고객이 훨씬 많아요. 우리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상속세 납부자 상속재산 가액 분포 현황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돌아가신 분 중에 상속재산을 내신 분이 팔천사백사십구 명이에요. 팔천사백사십구 명만 상속세를 납부하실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팔천사백사십구 명 중에 재산이 오십억, 백억 넘어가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통계를 보시면은요, 십억 이하가 천구백 명, 팔천사백 명 중에 이십억 이하는 삼천칠백 명, 삼십억 이하는 천이백구십칠 명. 그럼 삼십억 이하가, 삼십억 이하가 전체 이 인원을 보세요. 이 인원을 보시면 천 명 좀 넘는 거죠. 한 천이백 명, 뭐 천삼백 명 정도 되겠네요. 천삼백 명 정도. 팔천사백 중에 천삼백 명 정도만 예, 삼십억이 넘는 거고, 넘는 분들이고, 삼십억 안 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고객들이 우리가 삼십억이면 우리가 어, 시뮬레이션을 해보자고요. 재산이 십억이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배우자가 있으면은요, 상속세 낼 게 없어요. 공제금액이 다 빠져서. 그럼 이십억 정도가 되면, 상속재산이 이십억 정도 되면 상속세가 얼마나 나올까요? 일억 삼천이백 나옵니다. 일억 삼천이백. 그럼 상속재산이 이십억인데 일억 삼천이백 상속세 못 낼까요? 따로 준비하지 않는다고 해서? 충분합니다. 충분히 냅니다. 그럼 상속재산 삼십억이면요. 삼십억이면 삼억 이천오백이에요. 상, 재산이, 아버지가 물려주시는 재산이 삼십억인데 상속세 삼억 이천오백, 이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조금 넘죠. 이 정도 못 내서 고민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봐요. 삼십억 물려받는데 상속세 삼억 이천오백 내는 게 크게 문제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통계적으로 보면은요, 삼십억 이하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삼십억 이하가. 그러면 우리가 상속세 걱정을 안 하는 사람들, 어, 이 정도 볼륨 가지고 상속세 걱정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 대상으로 영업할 수가 있습니까? 영업하기 힘들죠. 상속세 걱정하려고 하면, 예, 재산이 오십억 정도 되는데 상속세가 칠억 팔천, 한 팔억 정도 나온다. 야, 거의 한 십억 가까이 상속세 내야 되네? 어, 그러면 상속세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럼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상속세 걱정 안 해도 되고 이쪽에 있는 사람만 상속세 걱정하고 상속세 대비를 해야 된, 되는 겁니까? 우리 영업적으로 봤을 때 이 밑에 있는 사람들, 이건 기본적으로 내고 있는 사람들이죠. 내고 있는 사람들인데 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비중도 살펴보니까 삼십억 이하가 삼십억 이하가 팔십 퍼센트가 넘더라. 그러면 우리 영업 대상이 아니다라고 제쳐놓으면 우리는 어디 가서 영업을 합니까? 그게 아니죠. 지금 이 정도 볼륨에 있는 사람도 충분히 상속에 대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왜요? 상속은 현재가 아니거든요. 미래에 발생할 세금이거든요. 미래에 발생할 세금. 그러면 지금 재산이 이십억, 십억, 이십억, 삼십억 있는 대표를 만났다라고 하면 이분들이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이 재산이 어느 정도가 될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납득을 시켜줘야지, 아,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이거는 현재 눈에 보이는 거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게 상속이다. 이걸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죠. 삼십 년 후에 제가 자산운용 수익률을 이 퍼센트를 봤어요. 이 퍼센트. 연수익률 이 퍼센트 난다고 봤어요. 어, 지금, 어, 시중금리 계산하면 비슷한 수준일까요? 예, 저는 비슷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 이 퍼센트 상당히 보수적인 거예요. 왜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재산이 일억 있는 사람하고 재산이 십억 있는 사람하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하고 십억을 투자하는 사람하고 수익률이 같을까요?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하고 십억을 투자하는 사람하고 어떤 사람이 수익률이 높을까요? 이렇게 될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부유한 사람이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아요. 자산 볼륨이 크신 분이 연수익률 이 퍼센트 난다? 상당히 보수적이고요. 이거보다 훨씬 많이 날 걸로 봐요. 그런데 이 퍼센트라고 계산을 해보죠. 삼십 년 후에 앞으로 지금 연세가 오십 대다. 오십 대다라고 하면 앞으로 삼십 년 사시잖아요. 평균적으로 삼십 년 후에 자산운용 수익률을 연 이 퍼센트로 봤을 때 상속재산이 얼마가 될 거냐. 지금 십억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요. 연 이 퍼센트 수익만 나더라도 삼십 년 후에 얼마가 되느냐. 십팔억이 됩니다. 십팔억. 십팔억이 되면 상속세 일억 나와요. 일억. 이십억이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이 이십억이다. 삼십육억 됩니다. 삼십육억. 세금이 얼마요? 오억이에요. 사억 육천팔백. 그러면 재산이 지금 현재 이십억 정도 있는데 나중에 상속세가 오억 정도 나올 것 같다. 준비하셔야 됩니까? 가만 놔둬야 됩니까? 준비하셔야죠. 재산이 삼십억이다. 아까 한 삼억 정도밖에 안 나왔죠? 이십, 삼십 년 후에 오십사억이 됩니다. 오십사억이면 세금이 얼마 나와요? 팔억 팔천이에요. 한 십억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준비하셔야 돼요? 가만 놔둬야 돼요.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이 정도 볼륨 되면 예, 더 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아까 십억이 안 나왔죠? 오십억은 팔억 팔천 정도 나왔나요? 삼십 년 후에 구십억이 돼요. 그럼 세금 얼마 내느냐? 이십삼억 세금 냅니다. 이, 이 뒤쪽으로 가면 더 말할 나위도 없이 이 볼륨에 계신 분들도 지금 준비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상속이라는 건 현재의, 이, 현재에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고 미래에 발생하는 문제란 말이에요. 미래에 발생할 세금에 대해서 현재 준비하는 게 상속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객을 이해시켜야지 우리가 영업을 할 수 있는 범위가, 바운더리가 넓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숙지를 하셔라 라는 얘기고요. 우리가 이거는 이제 미래가치 계산하는 거죠. 미래가치. 미래가치, 미래가치 계산을 하는 겁니다. 미래가치 계산 어떻게 합니까? 미래가치 재무형 계산기 가지고 계산하실 수도 있고 엑셀식 가지고 계산할 수도 있죠. 엑셀 함수, 함수 계산할 수도 있죠. 미래가치, future value. 예? 함수 어떻게 만듭니까? 현재가치, 현재 십억이면 십억, 예? 현재가치 플러스, 예, 현재가치 곱하기, 죄송합니다. 곱하기죠. 뭐예요? 이자율이죠. 일 플러스 R에 N승 이거죠. 그럼 이자율 뭐예요? 이자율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N승은요? 삼십 년. 근데 엑셀에서 이 N승 표현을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시면 되죠. 십억, 십억 곱하기, 십억 곱하기 일 플러스 이 퍼센트, 이 퍼센트에 예, 요 꽃갈 모양, 꽃갈 모양의 삼십. 이게 N승이에요. 요렇게씩 만들면 십억, 예, 피브이를 십억을 입력을 하시면 미래가치가 계산이 돼서 나오죠. 엑셀로도 이렇게 이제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고객을 설득을 할 때 가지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기대여명이죠. 기대여명. 기대여명이 뭐예요? 매년 발표를 해요. 매년. 지금 이천십팔 년 생명표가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생명표에 기대여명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기대여명이 뭡니까? 현재 오십이 되신 남자분이 앞으로 몇 년, 몇 년 사실 거냐, 평균적으로. 삼십일 점 오일 년이에요. 여자는 삼십육 점 구이 년. 오십오 세 되신 남자분은 이십칠 년, 여자는 삼십이 년, 육십 세 되신 남자분은 이십이 년, 이십이 점 팔 년, 여자는 이십칠 점 사 년. 이 정도 사신단 말, 오십 대 앞으로 삼십 년 후에 발생하는 사건이 평균적으로 뭐냐? 상속이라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기대여명은 앞으로 점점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당연히 늘어나겠죠. 의학기술 발달로 인해서. 그러면 미니멈 삼십 년 이상 미래를 보고 준비해야 되는 게 뭐냐면 상속이라는 이벤트라는 거예요. 그거를 언제 준비해야 됩니까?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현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준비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그에 대한 코스트를 내가 물어야 되는 게 상속이란 준비다, 이벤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대여명표 인터넷 조회하시면 얼마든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시고 예, 설득의 근거로 삼으셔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자산 증가에 따른 세부담, 세부담의 증가가 같은 율로 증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음, 이거 무슨 얘기냐? 자산은 우상향합니다. 자산은 정비례하죠. 정비례. 자산은 정비례에서 증가하는데 이 정비례에서 증가하는 세율에 대해 세금, 세금은요, 자산 증가분에 정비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얘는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그 기하급수적으로. 왜요? 이게 왜 나옵니까? 누진세제 때문에 나오는 거죠. 자산 증가분은, 자산 증가분은 이렇게 가지만, 이렇게 가지만, 예, 우리가 세금 증가분은 이거를 뛰어넘는다는 얘기죠. 일정한 시점이 되면. 그래서 뭐예요? 자산은, 자산은 증가합니다. 증가하는데 나중에 자산이 증가하는 것보다 더 많은 세금이 증가한다는 얘기야. 더 많은 세금이. 뭐 때문에? 누진세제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지금 준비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지금 준비하셔야지 예, 현명한 판단이 되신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응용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이제 지난 사전학습 시간에 비상장 주식가치 평가를 한번 해봤어요. 제가 나중에 보니까 영상을 올리고 보니까 계산을 잘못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 요거 잘못했죠. 순, 이제, 순자산가치 계산할 때 빼기를 잘못했어요. 오십오억 빼기 이십억 했는데 삼십오억인데 삼십억이라고 해놨더라고요. 예, 그거 이제 좀 수정을 합니다. 이 앞에 보셨기 때문에 이해가 되실 거예요. A기업의 재무제표가 이천십구 년에 당기순이익이 육억 정도 났고 이천십팔 년에 칠억 오천 났고 이천십칠 년에 오억 났어요. 근데 이게 비상장 주식가치 이렇게 계산하시는 건 러프하게 보시는 거예요. 실제로는 당기순이익 가지고 하지 않죠. 당기순이익에다가 가감을 해주는 항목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는 그냥 세무사처럼, 세무사나 공인회계사처럼 이거 실제로 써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상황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러프하게. 그런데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바웃로 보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주당 순손익가치 계산을 직전 삼 개년도 당기순이익을 가중평균하는 거죠. 가중평균 어떻게 합니까? 가장 가까운 것 곱하기 삼, 그 다음 것 곱하기 이, 예, 그 다음 것 곱하기 일. 그래서 삼, 이, 일 곱해서 나중에 육으로 나눠주는 거죠.
이거를 한 주당 순손익가치죠. 주식 숫자로 나눠줍니다. 이만 주죠. 그리고 예, 국세, 예, 저기 기획재정부 고시 이자율 가지고 나눠주는 거죠. 나누기 십 퍼센트. 나누기 십 퍼센트가 뭐예요? 곱하기 하면 십이죠. 해서 나오는 금액이 한 주당 순손익가치가 삼십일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이고, 한 주당 순자산가치, 제가 지난 시간에 계산 잘못했다고 말씀드렸죠. 오십오억에서 이십억을 빼주는데 삼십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십오억이죠. 죄송해요. 나누기 이만 주 하면 십칠만 오천 원. 십칠만 오천 원. 삼십일만 육천육백 원과 십칠만 오천 원을 또 가중평균하는 거죠. 얘 곱하기 삼, 얘 곱하기 이, 나누기 오 가중평균 하니까 얼마가 나와요? 약 한 주당 이십육만 원 정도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한 주당 이십육만 원이라고 하면 주식 숫자가 이만 주입니다. 곱하기 하면 오십이억이에요. 이, 이, 이 회사를 대표이사가 백 퍼센트 지분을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 이 회사에 대한 주식가치 평가를 다 해보니까 회사 가치가 얼마 나오냐? 오십이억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알아야지, 어, 대표님 회사가 얼마입니다 라는 걸 어바웃로라도 알아야지 준비를 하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왜? 상속재산의 볼륨에 따라서 준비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상속재산이 십억이다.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상속재산이 백억이다. 준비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런데 뭐예요? 십억인지 백억인지 어떻게 알아요? 주식가치 평가를 해봐야지 알죠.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비상장 주식가치 평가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렇게 러프하게 계산해 보니까 오십이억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뭘 준비하셔야 돼요? 현재를 준비하십니까? 미래를 준비하십니까? 미래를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그 미래를 준비하는 건 뭡니까? 네, 이거죠. 현재는요, 현재 오십이억입니다. 오십이억에 배우자 공제, 일괄공제 다 하니까 이십칠억이고, 과세표준이 이십사억 칠천만 원이 나와서 세금이 얼마 나오느냐? 팔억 이천팔백 나와요. 현재 기준으로 보시면. 그래도 준비하셔야 되죠. 현재 기준으로 봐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삼십 년 후를 보면 자산운용 수익률 연 이 퍼센트, 자산이 연 이 퍼센트 증가한다고 봤을 때 삼십 년 후에 얼마가 될 거냐? 구십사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상속공제는 얼마냐? 상속공제는 일정 금액 이상 올라가면 끝나버려요. 왜? 배우자 공제가 한도가 삼십억이거든요. 그래서 과표가 얼마가 되느냐? 오십구억이 과표가 돼요. 그럼 세금 얼마 나와요? 이십팔억 정도가 세금이 나옵니다. 하, 세금을 이십팔억을 내야 돼요. 상속세를. 준비하시겠습니까? 준비 안 하시겠습니까? 준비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지금 당장 상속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상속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님을 만나서 왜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지, 뭘 준비하셔야 되는지, 어떻게 시작하셔야 되는지 얘기하는 출발점이 뭐냐? 여기에서 출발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잘 돌아보세요.
네, 오늘 아버지가 운영하던 회사를 물려받을 때 세금을 얼마나 내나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강의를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차등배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